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어서 뚜껑을 열어보자. 비타, 너부터 시작해. 어, 안 돼. 시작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뾰족뾰족하구나. 나보고 지금 이 선인장을 먹으라는 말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분명 찔릴 게 뻔한데. 뭐 좋아. 그냥 최선을 다해보겠어. 아이, 따가워. 이제 만족하니? 아직 안 되지. 어서 다 먹어. 음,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모든 가시를 잘라내면 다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팬티도 있지? 짜잔! 난 이제 찔리지 않아도 될 거야. 적어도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어. 어때? 굉장히 빨리 먹었구나. 마치 달콤한 것처럼 말이야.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 이상한 맛이었어. 음, 그럴 것 같아. 자, 이제 내 차례야. 멈춰. 여자에게 양보해. 나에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빨리 먹어야겠어. 비타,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어서 다시 돌려줘. 안 되지. 보다시피 난 동그라미 표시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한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 녹여버려야겠어. 그리고 그게 콘에 담기면 그건 다시 내 거야. 다 됐다. 음, 역시 맛있구나. 비타에게 빼앗겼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야. 굉장해. 응, 알렉스, 이제 너가 열어볼 차례야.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워. 군침이 도는 샌드위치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군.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이건 모두 내 거라고. 너의 것? 나에겐 그 샌드위치를 훔칠 좋은 계획이 있지. 알렉스, 비타가 널 부르는데? 이제 칼이 저 샌드위치를 두 동강 내는 걸 도와줄 거야. 날 용서해, 알렉스. 그치만 그래야만 했어. 나도 배가 고팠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걸 넣어도 괜찮을지 한번 볼까? 얼마나 재밌을지 벌써 기대되는걸. 응, 맛있어. 알렉스, 너가 못 먹어서 참 안 됐구나. 아, 안 돼. 이럴 수가. 이런 이런. 뭔가 잘못됐어. 아, 이 고추는 어디서 온 거야? 도와줘. 입안에 불을 끄는데 도움이 될 거야. 마셔. 어서, 어서 마실 것을 줘. 어, 안 돼. 방금 내가 뭘 마신 거야? 아! 대박이야. 거의 묘기잖아, 묘기.
이번 라운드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비타는 감자칩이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나도 아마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오, 안 돼. 난 강아지가 아니야. 개밥을 먹고 싶진 않아. 그럴 필요 없어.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을 거거든. 수박이라서 난 만족해. 엄청 싱싱해 보이고 여름날 딱 필요한 채소야. 나 너도 수박을 얻는 방법을 알아. 특별한 숟가락으로. 케이시, 여기 숟가락. 훨씬 수월할 거야. 고마워, 친구. 맞네, 엄청 편해.
Awesome!
봐, 이제 수박은 내 거야. 너가 동그라미로 잘랐으니까.
Hey!
다음엔 자세히 보렴. 아마 이 일은 너에게 많은 교훈을 줄 거야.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받아라. 지나갔지롱. 어디 한번 맘껏 던져보라고. 그 사이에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너 때문에 수박이 조금만 남았잖아. 나머지는 도움 없이 혼자 다 먹어야겠어. 음, 너무 맛있잖아. 응, 다 됐어. 비타, 너 차례야. 감자칩은 매우 맛있을 것 같아. 더구나 프링글스잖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나도 기쁨을 멈출 수가 없구나. 어서 비타의 칩을 빼앗아야지. 통을 흔들어 버리자. 음, 이상하네. 왜 다 비어있는 거지? 모두 어디 간 거야? 화가 나. 누가 감히 부스러기로 만든 거야? 어쨌건 감자칩은 맛있잖아. 난 개밥을 먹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냄새 좀 맡아봐. 토할 것만 같아. 안 먹으면 안 될까? 또 너 그럴 거야? 이 못생긴 모양을 좀 보라고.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휴, 이럴 수가. 끔찍한 맛이야. 개밥은 완전 특식 수준이군. 너를 위해 챙겨주는 걸 고마워하라고. 응, 그래, 고마워. 그릇에 담으니 더 이상해 보여. 그냥 숟가락으로는 못 먹겠어. 내가 도와줄게. 움직이지 마. 내가 먹여줄 테니까. 들어간다. 어때? 괜찮아? 오에, 이거보다 심각한 음식은 없을 거야. 이게 웃기니? 내가 진정 웃긴 게 뭔지 보여주겠어. 이게 뭐야? 우린 강아지가 된 기분이야. 일단 재밌어. 친구들, 이번엔 누가 운이 좋을까? 지금 알아보자. 난 아닌 것 같아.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롤이 나왔어. 응, 나도. 난 초콜릿이 나왔어. 게다가 엄청 맛있는 거야. 가격이 조금 높으니까 나에겐 더 가치가 있어. 너희들이 모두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지만 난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진짜로 맛있어. 이 삼각형 조각을 모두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어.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져. 하지만 다 먹기 전에 내가 묘기를 몇 개 보여줄게. 그게 다야. 이제 모두 케이시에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이제 내가 던져서 한 입에 다 먹는 걸 보여줄게. 아직 다가 아니야. 누구나 한 조각은 쉽지만 다 받아먹는 건 어렵다고.
Oh no!
이럴 수가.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
Come on!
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스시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젓가락을 들어. 오, 안 돼. 젓가락질을 잘 못하겠어.
Bingo!
지금 배운다면 먹을 수가 없겠지? 좋아. 내 방식대로 먹는 거야. 괜찮아. 예를 들면 롤을 꽂아서 먹는 거야. 그러면 멋있고 편하고 손도 깨끗해. 아, 우리와 나눠 먹는 건 좀 어때? 당연히 안 되지. 너에게 왜 나눠줘야 하니? 신선한 레몬이 날 기다리고 있잖아. 얼마나 신맛이 날까? 휴, 저리 가. 레몬이 부메랑처럼 돌아왔어. 저리 가. 아마 이건 너의 운명인가 봐. 멍청한 챌린지 규칙 같으니라고. 레몬을 덜 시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야겠어. 껍질을 없애야 해.
Awesome!
Oops, 알렉스. 미안해. 머리 스타일이 너의 노란 티셔츠와 잘 어울리지만 좋아, 장난은 그만하고 먹어야겠어. 이런! 레몬 때문에 몸이 이상해졌어. 상쾌한 샤워가 필요해. 이제 훨씬 좋아졌다. 그래, 너의 얼굴을 봤지? 제발, 양파는 싫은데. 냄새가 심하단 말이야. 난 커다란 피자 조각이야. 대박이다. 난 맛있는 사탕 봉지야. 너무 좋아. 너희 내가 이 냄새나는 양파를 먼저 먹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이미 더 이상 놔두고 싶지 않아. 어때? 맛있어? 그만 놀려. 난 너무 힘들다고. 너네가 이 맛을 알아야 해. 한 입만으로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몸속에서 뭐가 나오려고 해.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으악취. 미안해하라고. 케이시의 피자에서 동그란 소시지를 발견했어. 그렇다? 이건 내 거야.
갑자기 나에게 간식이 생기다니 멋진걸? 그리고 조각을 자르면 네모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내 것으로 직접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지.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왜냐면 사탕도 먹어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양심이 없구나? 이건 내 거잖아. 네모 조각이잖아. 그니까 내 거지. 봐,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래, 슬퍼하지 말고 남은 거나 먹자.
Awesome!
그리고 나는 사탕이 또 있지.
Okay.
난 너무 궁금해. 너무 맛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하, 진짜 멋있어 보여. 하지만 너희를 믿을 수가 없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조금만 더. 욕심 많은 알렉스, 넌 당해졌다. 하, 옳지. 이제 친구에 대한 예의를 좀 배웠을 거야. 모니카, 너가 먼저 룰렛을 돌려. 이게 뭐야? 선인장이잖아. 아니야, 난 크림이 걸렸어. 그러면 안 돼. 처음부터 선인장이야. 너 참 운이 없구나? 하하, 하지만 걱정 마. 즉, 난 운이 좋을 테니까. 그리고 넌 나를 위해 행복해 할 거야. 내가 말했지? 껌 후바부바보다 맛있는 건 없어. 특히나 전체가 있을 땐 더. 빨리 상자에서 꺼내서 케이크를 장식하고 싶어. 아마 너무 맛있을 거야.
Awesome!
내가 본 케이크 중에 가장 멋있는 케이크야. 그리고 아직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 남은 껌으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하트를 만들 거야. 예뻐.
Really?
모니카 어때? 내 생각에 엄청 귀여운 것 같은데 먹어볼게. 우와, 이건 엄청난 맛이야. 한꺼번에 얼른 다 먹어버리고 싶어. 혹시나 하트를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혹시 인생 최대의 풍선을 보고 싶니? 넌 나눠주지 않았으니까 난 너의 풍선을 보지 않을 거야.
받아라. 뭐야, 어떻게 감히. 지금 내 얼굴이 온통 끈적해. 그만 웃어. 어서 선인장 케이크나 먹어버려. 이걸 어떻게 먹니? 선인장은 뾰족하다고. 정말. 가시를 제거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음. 하지만 네일 가위로는 충분하지 않아. 이건 너무 크네. 이 가위는 선인장을 자르기에 딱 좋을 것 같아. 너무 오래 걸리잖아. 됐다. 이제 선인장을 갈아버리는 것만 남았어. 여기, 여기. 되게 귀여워 보여. 맛은 어떨까? 대화는 그만하고 어서 먹어보자. 보이는 것처럼 맛도 괜찮았으면 좋겠어. 이런, 풀맛 케이크를 먹는 것 같아. 맛이 없어. 열심히 먹으렴. 내가 먼저 돌림판을 돌릴래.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난 홍합 안 좋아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행운은 나에게 있거든. 생크림이야. 어서 내 케이크에 뿌려서 함께 먹어볼 거야. 중요한 건 크림은 부드럽다는 거야. 됐어. 이제 즐길 수 있어.
Uh-oh!
하하, 너 산타 할아버지니? 크리스마스는 아직 멀었다고. 너무 웃겨. 너 나 질투하는구나. 맞아. 난 아주 달콤한 크림 케이크를 가지고 있지.
Yeah!
물론 아니라고 하진 않겠지만.
Okay.
너도 케이크가 기다리고 있어. 홍합과 함께.
Hey!
에이, 너무 끔찍해. 나는 홍합 때문에 이를 잃을 뻔했어. 앞으로 절대 만지지 않을 거야. 너는 손질하는 방법을 모르는구나. 껍질은 먹을 필요가 없어. 중요한 건 알맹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이제 너가 케이크에 장식해야 해. 악취가 나는데 먹어야 할까? 당연하지.
Ew, gross!
손을 대자마자 맛있는 케이크를 망쳤어. 보기만 해도 토를 할 것 같아.
Gross!
나도 정말 토가 나올 것 같아. 이럴 수가. 휴지, 물러서. 여기 거대한 진주가 있어. 홍합을 내가 열었으니 그건 내 것이야. 이리 내. 내 진주를 돌려줘. 진주가 어디 갔지?
이런, 내가 먼저 찾아야 해.
What? Oh.
왜 너가 먼저 찾아? 내가 찾아야지. 없어, 없어. 분명 시간을 허비한 거야, 우린.
Hey!
이번에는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좋아, 이 마시멜로우 스틱을 받는 걸 희망했었어. 내 케이크는 새로운 맛으로 변화될 거야. 게다가 이건 사랑스러운 머리띠도 돼. 오늘은 분명 나의 날이 아닐 거야. 이번에는 많은 면을 얻었어.
Oh no!
맞아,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Come on!
뭘 기다리고 있니?
Okay.
뭐 됐어. 난 이렇게 이상한 맛의 조합을 본 적이 없어.
Oh no!
이런, 너무 끔찍해. 완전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 귀를 얼른 막아야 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끓는 물을 부으면 면이 부드러워질 거야. 환상적이야. 이제 난 나쁘지 않은 요리를 가지게 된 것 같아. 응, 좋아.
Hey, you!
모니카가 면으로 덮인 케이크를 먹는 동안 나는 내 것을 장식해야겠어.
Awesome!
응, 너무 예쁜 것 같아.
Could you please?
모니카, 꿈도 꾸지 마. 너는 내 것으로 점심을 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내 것이야. 아마 한 가닥만 먹는 건 슈지가 화내지 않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마. 뭐야? 이런. 뭐 하는 짓이야? 넘어졌지만 음식은 맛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는 거 어때? 아싸, 내가 이겼어. 안 돼, 모니카. 너는 나를 불운에 감염시켰어. 끔찍해.
Oh,
제발 이번엔 내가 운이 좋기를. 드디어 겁먹지 않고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기뻐.
Hey, you!
맛있는 눈알 젤리로 어서 케이크를 꾸미고 싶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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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어서 케이크 위에 부어야 해. 예뻐.
Awesome!
드디어 엄청 엄청 맛있는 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구나. 아니, 슈지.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차라리 얼른 모두 먹어버리는 게 나아. 모니카, 내가 하나도 못 가져갈 것 같니?
What? No.
이런 욕심쟁이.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드디어 케이크 맛을 보게 되다니. 마지막 젤리는 다른 방법으로 먹어볼 거야. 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이건 분명 맛있어. 이런 도둑. 어서 너의 매운 고추를 먹어. 아, 보는 것도 무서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도와줄게.
Thank you.
곧바로 그 괴물 불을 꺼줄게. 준비됐어. 아, 한 입 먹었는데 벌써 온몸에 불이 붙은 느낌이야. 아직 이건 적어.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어, 안 돼. 거의 혀가 타버리겠어. 슈지를 도와야 해. 이 방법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고마워, 모니카.